안녕하십니까, 하석용입니다. 채널 24K 하석용의 단도직입을 시작합니다. 연말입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의 정치는 결국 연말 마지막 순간까지도 국민들에게 아무 선물도 내놓지 않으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예산안, 내년도의 예산안, 엄청나게 큰 예산안이죠. 역대 최대의 규모의 예산안인데 500조 원을 훌쩍 넘어서는 예산, 참 기록적입니다. 이 예산안을 의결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그 말썽 많던 패스트트랙 법안을 처리하는 과정이 그야말로 이래도 되는 것인지 법과 상식까지도 모조리 넘어서는 것 같습니다. 과거 군부 독재 시절에 보던 그런 불법성, 독선성 그런 것을 훨씬 뛰어넘는 그런 수준의 엉망진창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실 이 법안의 처리 과정, 예산안부터 법안의 처리 과정, 이것이야말로 대한민국의 2020년 이후의 운명을 결정짓는 굉장히 중요한 법안이 될 것임에도 불구하고 이 법안을 처리하는 과정이 왜 이래야 하는 것인지 정말로 속에서 분노가 일어나는 것을 달랠 수가 없습니다. 국회는 국회법에 의해서 운영되어야 하고 국회법에서 이 의결을 하는 과정은 국회법에 명백하게 나와 있습니다. 안건을 소위별로 심의를 하고 이것이 관련 위원회를 통과한 다음에 법사위를 통과하고 본회의를 통과하고 이런 과정들이 전부 절차가 정해져 있는 것인데, 이것이 아주 중대한 사안들일 때, 예산이나 또 특별히 중대한 사안일 때에는 각 당의 합의에 의해서, 원내 교섭단체의 합의에 의해서 빠르게 처리할 수 있도록 국회가 올스톱하는 것을 막기 위해서 패스트트랙 법안 처리 제도라는 걸 만들어 놓고 이번에 그것을 적용을 해서 이제 그걸 처리한다. 여기까지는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그렇다고 하더라도 500조 원이 넘는 어마어마한 예산을 처리를 하면서 국회 예결위원장까지도 내 그 예산안을 다 훑어보지 못했다. 이런 상태에서 예산안을 처리해도 되는 것이냐. 도대체 그 예산안에 찬성표를 던진 국회의원 중에 몇 사람이나 그 예산안의 내용을 알고 있는 것인지 참 의심스럽습니다. 도저히 알 수가 없는 상황이죠. 뿐만 아니라 소위 지금 얘기하고 있는 4+1, 무슨 어디에다 이런 제도의 근거를 두는 건지 모르겠는데 4개 정당 플러스 1, 이 세력들이 합의하면 패스트트랙에 의해서 처리할 수 있다. 어디에 그런 규정이 있는지 국회법을 아무리 찾아봐도 그런 규정이 없습니다. 도대체 4+1이라는 제도가 어디서 튀어나오는 겁니까? 그들의 합의에 의해서 예결위를 그 엄청난 예산안이 통과한다. 대한민국의 한 국민으로 세금을 내고 있는 한 국민으로 참 어이가 없다고밖에 얘기할 수가 없습니다. 좋습니다. 그 4+1 그것을 자행한 그들 중에 그들이라도 그 당의 대표나 거기에 원내 총무건 누구건 간에 그들이라도 이 예산안의 내용을 알고 있는 것인지 모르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예산을 어떻게 써야 하는 것이냐 하는 예산에 관련된 부수 법안을 먼저 만들어야 그 말하자면 돈 쓸 방법을 정해놔야 그 규모를 정하고 이렇게 하는 것이 지금까지 국회가 예산안을 통과시킨 그런 전례였는데 부수 법안도 통과를 안 시키는 상태에서 알지 못하는 내용의 금액을 그냥 표결로 다 통과시켰습니다. 이래도 되는 겁니까, 국회가? 이거는 과거에 군사정부고 어디서도 있지 않았던 그런 일입니다. 소위 그 일을 앞장서서 추진했다는 사람들이 과거에 이 나라 민주화 운동을 했다는 세력들이라는 데서 우리는 아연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또한 지금 야당의 필리버스터에 부딪혀서 자, 필리버스터를 하면 그때 안건을 이걸 올리지 말고 있다가 그거가 끝나고 나면 다음에 급작스럽게 임시회를 만들어서 앞에 필리버스터의 대상이 됐던 것은 그 다음 안건에서는 다시 필리버스터를 걸지 못하니까 그때 후다다닥 망치 때려서 통과시키고 다음 안건에 대해서 또 필리버스터 하면은 그거를 그 다음에 또 다시 임시회 열어서 또 통과시키고 이렇게 쪼개기 기법에 의해서까지 이 패스트트랙 3법을 통과시키겠다라고 하는 이 4+1을 리드하고 있는 사람들, 이 사람들의 심성이 무엇인지 참 한 번쯤 묻고 싶습니다. 본인들에게. 당신들 인품까지는 당신들에게 바라지 않지만 당신들 인격이 있는 사람이냐고 묻고 싶습니다. 아니 도대체 이 3법이 왜 그렇게 지금 급하게 이런 편법적인 방법까지 써서 이렇게 통과시켜야 하는 것인지 그 이유를 좀 묻고 싶습니다.
비례연동제 뭐 어쩌고 이런 선거법, 그게 그대로 가는 것도 당초 발의된 내용대로 가는 것도 아니고 무슨 무슨 뭐 거기에 한계값을 정해서 한다는 둥, 무슨 비례연동제의 비율을 또 짜겐다는 둥, 당초에 제안됐던 법안대로 말하자면 패스트트랙으로 국회 선진화법에 의해서 패스트트랙 법안으로 처리하기로 4+1이 합의했던 안조차도 완전히 변질된 안인데 그 안을 그대로 의회에다가 상정해도 되는 건지, 그건 패스트트랙법에 의해서라도 다시 패스트트랙 법안으로 다시 결정을 보아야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최소한 그만큼의 법적인 절차만이라도 지켜야 하는 것 아닌가요? 그런데 내용도 완전히 바꿔놓고 자기들 스스로도 설명 못하는, 심지어는 대한민국의 주요 신문 사설에서 신문 사설을 쓰는 사람들도 이해를 못하겠다고 하는 법안입니다. 그런 선거법안을 지금 이렇게 급하게 통과시켜야 하는 이유가 뭡니까? 신문에 나 있는 사진을 보면서 정말 이 나라에 정말로 살아야 하나라는 생각이 들어야 할 정도로 비참한 마음이 됩니다. 야당 의원이 설득을 하고 국회의장은 귀를 막는 시늉을 공개적으로 하고 그 옆에서는 이것을 통과시키는데 앞장섰던 4+1의 대표 인사들이 앉아서 낄낄대고 앉았고, 이게 국회입니까? 뭡니까? 이거 이렇게 무리해서라도 통과시키려고 하는 게 국회법에 의해서 국회의원들이 국회의원으로 취임할 때 선서하는 선서 내용과 맞습니까? 오로지 이 나라의 국익만을 위해서 국민에게 봉사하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이 짓 하는 겁니까? 정말 그렇습니까? 그 속에 어떤 국익이 들어있습니까? 정당 이익과 자기들의 이익, 자기들 누구라도 한 사람이라도 국회의원 지금 하는 사람 중에서 떨어지는 거 싫고, 자기 정당의 숫자 아무리 국민의 지지가 적은 숫자라도 그걸 어떻게 해서든지 법안을 조작해서 자기들의 세력을 불리고 싶은 그것뿐인 거 아닙니까? 그걸 하기 위해서 선거 기간 내내 나라를 위해서 이 한 몸 바치겠다고 떠들고 다녔고, 그걸 위해서 국회에서 국회의원 취임 선서를 했습니까? 그게 당신들의 인격입니까? 인품까지는 바라지도 않습니다. 자기가 한 행위에 대해서, 공적으로 한 행위에 대해서 만천하를 향해서 이렇게도 비참하게 이익을 위해 입장을 바꿔야 할 때에는 스스로 자기 자신의 인격을 돌아보고 꼭 그렇게 하지 않으면 안 될 땐 그 자리를 버릴 줄 알아야 하는 것 아닙니까? 어떻게 이런 불법 행위를 앞장서서 하고 국회의장이라는 자가 만천하가 지켜보는 그 국회의장의 자리에 앉아서 이런 행위를 자행을 할 수가 있습니까? 공수처법 이렇게 서둘러서 통과시키려고 하는 이유가 뭡니까? 정당 비례제는 당연히 선거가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까 요번에 만일 밀렸다가는 영원히 기회가 안 올지도 모른다라는 강박 때문에 미쳐 날뛰는 거라고까지 이해한다고도 칩시다. 그런데 공수처법은 뭡니까? 지금 검찰이 어디 어디를 조사하고 있는 겁니까? 이 나라 최고 권부 주변을 조사하고 있고 권부 핵심까지를 들여다보고 있는 상황인데, 그 상황에서 공수처법을 이렇게 빠르게 서둘러서 통과시키려고 하는 얘기는 삼척동자가 봐도 그 목표를 아는 것 아니겠습니까? 어떻게 해서든지 검찰의 이 행위를 막아야 한다라는 거 아닌가요? 검찰의 이 발걸음을 지금 당장 막지 않으면 우리가 살아남을 수 없게 됐다라는 자백에 해당하는 것 아닙니까? 이렇게 누가 봐도 명명백백한 사실을 가지고 이거를 뭐라고 변명을 할 겁니까? 이 민주화 과정입니까? 민주주의는 삼권분립을 그 기초로 합니다. 민주주의라는 사상의 발생 과정부터 이것이 제도화된 미국의 첫째 초대 헌법에 이르기까지 그 사상적 흐름은 왕으로 집권돼 있는 권력을 분산시키는 것에 그 목표가 있었고 그것이 삼권분립이라는 형태로 제도화됐습니다. 민주주의의 핵심 중에 핵심이 삼권분립이라고 할 것인데 대한민국에 지금 삼권분립이 있습니까? 대통령 한 사람만 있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 이렇다면 국회 뭐하러 필요합니까? 대한민국 국회가 행정부를 견제합니까? 행정부의 시녀입니까? 대한민국 법원이 국민의 권익을 위하여 행정부와 국회를 견제합니까? 대한민국 법원이 대한민국의 정의를 지키는 마지막 보루로서의 역할을 지금 하고 있습니까? 삼권 분립이 없어진 나라라면 이런 정치 뭐하러 합니까? 이런 민주주의, 세계를 향하여서 창피하게 이를 데 없는 이런 민주주의 왜 하루라도 더 연장을 해야 되는 것인지 참 이해하기가 곤란합니다. 우리 조선시대 조선의 마지막을 말아먹은 사람들이 을사오적이라고 불렸습니다. 김지하라고 하는 시인이 군부독재 대항하면서 쓴 시가 오적에 관한 이야기였습니다. 근데 4+1 하니까 딱 5네요. 이 나라는 5명만 뭉치면 나라를 망칩니까? 지금 그 집단적인 앞잡이를 하시면서 이 나라의 번영과 이 나라의 지속성과 국민의 행복의 증진과 앞으로 또 이런 얘기를 또 할 겁니까?
이때면은 내년에 대한 전망들이 쏟아져 나오고 아무리 금년이 괴로웠어도 희망찬 이야기들을 억지로라도 끼워 넣어야 하는 그런 시점입니다. 그런데 대한민국의 경제는 이미 수차례 여기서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어디서 활로를 찾아야 할지 알 길이 없고 대한민국의 정치는 경제 모든 분야에 있어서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 공무원 조직이 강화되면서 규제만이 더욱더 극성을 부리고 국회의원들이 발의하는 법안은 전부가 기업을 옥죄고 국민을 옥죄는 법안뿐입니다. 행정부 또한 없는 사람들을 위해서 주택을 가질 기회를 늘려준다면서 아파트 가격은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올라가게 만들고 은행에서 대출해서 집 사는 것 하나를 자유롭게 하지 못하도록 옥죄는 짓만 하고 있습니다. 자영업자들이 수없이 폐업의 길로 들어가고 있습니다만 거기에 대해서 아무 말 한마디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미국과 북측 세력이 극단적인 대립의 관계로 가고 있어도 유사시에 대비하는 대한민국 국군의 긴장감은 보이지 않습니다. 무인 정찰기 하나를 들여오는 데 있어서도 지금까지 북한의 눈치를 보고 있는 군대, 그들이 도대체 무엇 할 겁니까? 도대체 대통령은 이런 때 왜 그렇게 외국은 열심히 나갑니까? 나가서 하는 게 뭡니까? 가져온 게 뭡니까? 나가서. 지금 중국에 가서 시진핑이하고 만나서 무슨 얘기를 했습니까? 아베가 하는 이야기하고 이 나라의 대통령이 하는 이야기하고 시진핑이 앞에서 왜 그렇게 달라야 합니까? 우리는 왜 시주석 우리 속상하게 할 일은 하나도 안 할 거예요. 이 얘기하기에 바빠야 하고 아베는 그 앞에서 홍콩 얘기, 소수민족 얘기까지를 당당하게 왜 할 수 있어야 하지요? 왜 그렇게 달라야 합니까? 우리는 사드를 배치하는 거는 우리의 내정이다라는 얘기를 왜 못합니까? 우리의 안보라는 것이야말로 우리의 내정 중에 핵심이 아닌가요? 우리가 중거리 미사일을 한반도에다 미국 걸 갖다 놓던 말던 중국 국가주석이 왜 그것을 참견을 합니까? 왜 거기에 대해서 그것은 우리의 내정이다, 안보야말로 어느 나라든 내정의 핵심 중에 핵심이 아니냐라고 왜 얘기하지 못합니까? 피레미 같은 중국의 무슨 권력자 하나가 와서 서울 한복판에서 너희들 그렇게 미국 말 들으면 중국이 굉장히 화낼 거야, 이따위 소리를 마구 해대도 왜 우리는 거기에 대해서 한마디도 하지 못해야 합니까? 지금 중국은 중국 나름대로 심각한 질환을 앓고 있는 중입니다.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국제외교적으로 왜 거기에 우리는 파고들지 못합니까? 12월 말 여러분들의 분위기까지 이렇게 또 착 가라앉게 해드려서 대단히 송구스럽습니다. 그렇지만 이 연말 이 시기에 이 장면들을 국민 여러분들이 똑똑하게 가슴에 새기지 못하신다면 우리에게 2020년 이후의 생활은 무척이나 고달퍼질 거라는 것, 무척이나 어려워질 것이라는 것, 그런 걱정이 들지 않을 수 없는 상황인 것 같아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호소를 합니다. 이제 이 나라를 지켜야 하는 마지막 세력은 우리 자신, 우리 국민 자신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민주화 운동을 무엇을 위해서 한 것인지 알 수 없는 사람들, 우리에게 미래의 대안을 알려줄 수 있는 지식인이라는 집단들조차 이미 돈과 권력에 다 노예들이 되어버리고 우리의 벗이 아닌 것 같습니다. 이 연말 부디 건강 조심하시고 마음을 더욱 우리 스스로의 삶을 위해서 다지지 않으면 안 되겠습니다. 연말 인사는 다시 한번 더 드리기로 하고 부디 어지러운 이 시간들 마음 잘 지키시고 조금이라도 평안하게 지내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